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에요. 아침에 제가 일어나서 우리 데이빗 그 birthday party 준비하려고 미리 어저녁에 이렇게 다 dish를 set up을 했어요. 여기다 이제 하나씩 이렇게 뭐 놓겠다 다 준비해가지고 놨거든요. 그리고 맨 끝에는 여기가 게요리 Dungeness crab인데 데이빗이 어저께 저녁에 먹었어요. 먼저 그거 먹고 싶다고. 그래서 이제 뭔가를 해서 이 접시를 채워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서 한국식으로 그 미역국에다가 김치, 잡채, 갈비찜, 뭐, 그 전 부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오늘 제가 해서 데이비드한테 처음으로 한국 그 식단 birthday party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데이빗. 뭐가 많죠? 이게 전부 저 상 위로 올라갈 아이들입니다. 먼저 미역.
이렇게 밥도 되고 있고요. 이제 뜸들이고 있고, 그리고 저는 지금 잡채에 들어갈 것을 만들고 있어요. 저는 이 당근이 이거 좋아해요. 미역국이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끓고 있네요. <laughs> 지금 <laughs> 김불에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데이빗이 들고 있어서. <laughs> 네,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생일상 받으려고 이렇게 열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데이빗이 매운 거 좋아해서 고추를 좀 넣습니다.
I need a break soon. I need to take a break soon. My arm's getting tired holding this angle. 데이빗이 들고 있는 게 너무 손이 아파서 break time 해야 된대요. 그러면 break time 하고 좀 쉬다가 다시 올게요. 오케이, take a break.
이거는 메밀하고 모리소바 만드는 간장이에요. 그래서 이 안에 양념이 다 돼 있습니다. 설탕 안 넣어도 이게 달아요. 그리고 데이빗은 설탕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, 단 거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음식에다가 그 설탕을 따로 넣지 않고 제가 간장은 꼭 요거를 써요. 하나 완성. 네. And then this goes like this, like that,
Mm-hmm.
like that, right?
Mm-hmm.
How come this is so big?
Because it's so long.
They said supposed to be long, long one.
Mm.
Doesn't look hard.
Sure it does. Well, <laughs> it did. <laughs> You shredded it.
It's breaking.
It's leaking.
이게 이렇게 만들기 힘든지 몰랐네요. 모양도 별로 예쁘지 않고 그래도 처음이니까. 저는 지금 산적하고 전 만드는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. Understand?
I don't have jeans here, though.
야,